좌천된 것으로 파악된 북한 최룡해 노동당 비서는 김정은 제1비서와 사돈 관계인 것으로 YTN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처형된 장성택과는 달리 혁명화 교육이라는 일종의 반성 기회를 준 것도 사돈간이라는 배경 때문인 것으로 관계당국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김주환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 2013년 12월 김정은 제1비서는 국가정보근무죄라는 죄명으로 고모부인 장성택을 처형했습니다.
천하의 만고역적 장성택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안전보위부 특별군사재판이 12월 12일에 진행되었다.
당시 북한 당국은 장성택 처형 결정이 당 중앙위 정치국 확대 회의에서 논의된 사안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반면 최룡해 당비서의 경우 이런 절차 없이 이른바 혁명화 교육을 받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처형 등 숙청 단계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 배경은 뭘까? 김정은 제1비서의 여동생 김여정 당 부부장이 최룡해의 둘째 며느리라는 사실에 우리 정보당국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최룡해와 김정은이 사돈관계라는 겁니다. 이 같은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회주의 청년동맹 고위 간부를 지냈던 탈북 인사가 우리 관계당국에 확인해주면서 파악된 내용입니다. 이 인사는 청년동맹 관련 업무를 오랫동안 관장했기 때문에 12년 동안 청년동맹 위원장을 지냈던 최룡해에 관한 고급 정보를 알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룡해가 한때 당 정치국 상무위원, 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 북한군 총정치국장 등 강력한 지위를 모두 가져 북한 내 2인자 소리를 들었던 것도 이러한 배경이 작용한 것으로 관계당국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 번째 혁명화 교육을 받고 있는 최룡해가 언제 어떤 형태로 복권될지 주목됩니다. 최룡해가 다시 북한 권력 내부로 진입하지 못할 경우 김정은 주변의 신흥 세력은 이른바 황병서, 김원홍 라인이 차지할 것으로 대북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YTN 김주환입니다.